떨어지기도 많이 떨어지는데 그 변동성 자체가 많이 줄어들죠. 기관들이 들어가고 특히 이제 트럼프가 이 코인에 대한 우호적인 정책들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중앙은행이라든지 더 큰 조직에서 비트코인을 보유하기 시작하게 되면 변동성이 굉장히 줄어들 수밖에 없다. 여기 보시면 과거의 변동성하고 최근의 변동성을 보면 과거는 정말 폭풍우가 쳤다면 최근에는 그냥 잔잔한 강물이 아닌가? 여기 보시면 그런 느낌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. 반감기 한번 체크를 해봤어요. 반감기 다들 아실 텐데 대략 4년에 한 번씩 발생을 하죠. 그래서 블록을 보상하는 것이 절반으로 줄어든다라고 해서 반감기라고 하는데, 반감기를 여기 빨간색 막대기로 표시를 했고, 보통 반감기가 오고 나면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가격이 엄청나게 폭등한다 라는 얘기가 있었죠. 첫 번째 반감기 이후에 제일 많이 올랐고, 그 다음 반감기 이후에는 이 올라가는 각도가 조금 완화됐죠. 그 다음 반감기 이후에는 더 좀 느슨하게 상승률이 줄어들었고, 최근 2024년 반감기 이후에는 이게 조금 애매하게 보이기도 합니다. 예, 과거처럼 좀 올라가주면 좋았을 텐데 뭐 그렇지만 여전히 많이 올라갔다라는 거는 알 수는 있고요. 이런 질문 제가 굉장히 많이 받아요. 예, 몇 년째 계속 받고 있는데 자산 배분에 코인 넣으면 안 되냐, 아니 대체 투자로 이제 금이나 이런 것도 넣는데.